눈 뜨면 개만판하기 전에 유튜브 자랑질 영상 하나 만들어서 올리는 게 일상이 돼버렸네. 다들 차트 따위 안 보고 잘 놀고 있지? 스탑 로스 걸었는데 얼마나 편해? 거기에 수익도 챙겨놨고 일 차 익절 라인서 익절도 했고 예상 예측 절대 안 하는 거 알겠지? 다들 인생 편해졌지? 족같은 차트 안 봐도 되고. 개말어. 자네 유튜브야. 영상 보면 여기 설명하는 곳 더보기 클릭. 클릭하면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 링크에 MEXC 거래소 가입해. 왜냐면 여기 거래할 때 지정가 수수료가 영 원이야. 지정가라는 건 미리 걸어놓고 체결되는 거래를 말해. 우린 익절도 그렇고 항상 미리 걸어놓잖아. 포지션 잡을 때도 급하지도 않고 걸어놓으면 다 잡혀. 그래서 보통 다들 한번 거래할 때 수수료 몇십만 원 나가잖아. 이건 배수까지 땡겨서 시드 큰 사람들은 몇백 나갈 수도 있음. 그거 다 지정가로 거래하면 영 원이니까 그것도 수익이야. 본전에 나갈 때도 수수료가 싸서 완전 유리해. 무조건 가입하고 영 원 수수료 써.